알렙루야. 안녕하세요. 전 알렙티비의 알렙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목사는 예배 준비를 어떻게 할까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지난 영상이 잘 나왔죠, 조회수가. 어, 목사에 대한 이해가 좀 잘 된 것 같아요. 뭐 영상을 만든 목적대로 영상이 잘 쓰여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그런데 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뭐냐면, 아니 왜 목사님들은 예배 준비를 잘 안 해요? 설교 준비를 잘 안 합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 이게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목사가 예배 준비를 그리고 설교 준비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어, 결과가 나쁠 수는 있지. <laughs> 아, 그거는 뭐 어떻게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도와줄 수는 있어요. 도와줄 수 있는데, 그렇다고 제가 뛰어난 설교가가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제가 문학을 전공한 사람이니까 언어와 문학적인 관점에서 도움을 드릴 수는 있다. 그거는 제가 아마 알렙티비 초반에 적어놨을 거예요. 한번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반적인 루틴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조건이 있어야 되죠. 우선 단독 목회와 협력 목회를 좀 섞어서 이야기할게요. 그러니까 여기서 해당되는 상황도 있고 안 해당되는 상황도 있을 거예요. 그 안 해당되는 상황에서 남는 시간을 앞 영상에서 하는 그 목사님들의 사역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 교회 개척한 지 한 육 년 차 되는 미자립 교회 중심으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큰 교회를 제외하고는 우리 교회랑 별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큰 교회는요, 그에 맞는 또 다양한 어려움이나 아니면 혹은 스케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변할 수 없는 스케줄들이 있어, 큰 교회는. 그러니까 사실은 더 어렵겠죠. 그래서 여기랑 조금은 안 맞을 수 있다. 대신에 큰 교회는 담임 목사님은 지금 제가 이제부터 이야기하는 것과 스케줄이 거의 비슷할 겁니다. 그러면 우선 요일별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다 예배 마치고 난 주일이죠. 주일 밤. 여러분, 주일 밤에는 뭘 하냐면 보통 다음 주일 낮 설교 본문과 연구된 것을 계속 읽어봐요. 앞서 계속 이야기하지만 주일 본문 설교는 한 이 주에서 오 주 전에 이미 본문 연구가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그 폴더에다 저장을 해놓을 거 아니에요. 그걸 이제 끄집어내 가지고 다음 주일 설교 본문 연구를 이미 끝내놨으니까 오 주 전에 그걸 이제 읽어보는 거죠. 이때 보통 이십오 페이지 정도 되거든요, 설교 본문이. 이걸 이날 십삼 페이지 내로 줄여야 돼요. 여러분, 설교의 가장 큰 어려움은 줄이는 겁니다. 잘 빼고 많이 빼야 좋은 설교가 돼요. 그리고 뺀 내용 중에 다음에나 혹은 설교의 방향을 틀었을 경우에 필요하다 싶은 것은 각주를 달아 놓습니다. 그래서 어, 설교의 재료로 나중에 이제 사용하기도 하죠. 그 작업을 합니다. 주일 밤에는 뭐 한다고요?
이십오 페이지, 삼십 페이지 되는 그 설교 연구 자료를 십삼 페이지 내로 줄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월요일은 뭐 하냐면 이, 사 주 후에 있을 주일 낮 설교, 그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월요일은 그거 준비해요. 어떤 본문이 정해졌고, 예를 들어 강해 설교면 본문이 정해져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본문 연구, 배경 연구, 단어 연구 및 개요, 설교에 대한 아이디어, 이걸 전부 만들어 놓습니다. 본문을 결정하고 연구하다 보면요, 몇 가지 아이디어가 나와요. 설교의 아이디어. 그것은 해석의 아이디어가 아니라 적용의 아이디어인데, 예를 들면 사 주 후에 이 설교를 할 건데 이 사이에 어떤 사건이 터질 수 있잖아요. 사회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고. 그러면 본문을 바꿀 수는 없어요. 적용을 수정을 해야 될 경우가 있어요. 그럼 적용이 결론인데, 이 결론을 수정하게 되면 그 결론을 암시하기 위한 서론, 아이스 브레이킹 같은 것도 수정을 해야 되고, 전체 결론으로 끌고 가려고 했던 그 성경 구절들이나 복선의 그 빌드업 같은 것들을 다 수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한 두세 가지 적용점을 찾아놓고 거기에 맞는 자료들을 다 때려 넣습니다. 배경, 인물, 성경, 구절, 예시, 예화, 역사, 고고학 이런 것들을 다 때려 넣어요. 교리 이런 것도 다 넣고, 가능하다고 싶은 거는 다 찾고 공부해서 이 파일 안에 적어 놓습니다. 그게 한 이십오 페이지 정도 나와요. 그러면 이제 화요일 뭐 하냐면 이것을 좀 다듬어요. 그냥 놔두면 안 돼. 그러면 나중에 설교 준비할 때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겠죠. 이것을 다듬습니다. 여기서 큰 수정은 들어가지 않아요. 계속 묵상하면서 확실하게 무엇을 뺄지부터 고민을 해. 그러나, 그러나 그것을 결정하지는 않고 방향성만 잡습니다. 설교의 방향성만 잡아요. 이때 가장 많은 페이지가 생기게 됩니다. 그렇게 몇 가지 주제로 된 큰 파일들을 하나로 작성해 놓고 수정을 하고 다듬어서 이제 그 설교 폴더에다가 넣어 놓는 거죠. 이게 화요일 낮입니다. 이제 이걸 이제 사 주 후에 주일 밤에 읽으면서 이제 빠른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밤에는 뭐 하냐면 이제 수요일 설교를 준비합니다. 저희 교회 같은 경우는 소교리 문답 교리 학교를 하거든요. 그래서 화요일 밤에는 뭐 새벽 기도가 있을 경우 새벽 기도를 하거나 아니면 외부 설교 요청 받았을 때 그걸 준비하거나, 저는 노회 성경신학원 교수예요. 그래서 그 강의를 준비하거나, 만약에 금요밤 기도회가 있으면 보통 이때 준비를 합니다. 근데 우리 교회는 아직 금요 기도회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돼서 노회 성경신학원 강의 준비를 지금 하고 있어요. 이 화요일 밤에 준비를 합니다. 이제 수요일. 수요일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수요 교리학교 준비를 하겠죠. 앞에 찬양을 해야 되니까 찬양 인도도 준비하고 교리학교 자료를 만들고 프린트하고 찬양도 자막도 만들어야 되고 이런 거 합니다. 그리고 이제 소교리 문답을 공부하는데 대교리 문답, 신앙고백서, 그 외 교리 자료들을 탐독하면서 준비를 해요. 그럼 뭐 오후 네 시 안에 이걸 다 마치고 프린트를 끝내야 됩니다. 그 네 시부터는 예배 준비를 하기 위해서 본당 청소하고 화장실 가볍게 청소하고 정리를 하죠. 그리고 다섯 시부터는 찬양 연습을 합니다. 그리고 여섯 시쯤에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커피 내리고 성도들을 맞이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예배를 준비하는 분들은 비슷해요. 다른 교회도 비슷합니다. 내용만 다른 거죠. 준비하는 내용은 저는 교리고 그분들은 설교고, 하지만 형식이나 시간 안배는 거의 비슷할 겁니다. 그럼 목요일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오는 주일 설교를 준비를 하는 거예요. 먼저 이 목요일에 설교를 한 팔십 퍼센트 완성을 해야 됩니다. 이십오 페이지 정도 되는 그걸 이제 십삼 페이지로 줄여야 돼. <laughs> 십삼 페이지로 줄인 그 본론이잖아요. 본론만, 본문 연구니까 본문 연구인 그 본론을 십삼 페이지로 줄여놨는데 이걸 서론과 결론을 넣어서 팔에서 십일 페이지로 줄여야 돼요. 왜냐하면 물리적으로 이걸 넘어가 버리면 예배 시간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어쨌든 팔에서 십일 페이지로 줄입니다. 여러분, 줄이는 것이 엄청 힘든 작업이에요. 이때 설교를 한 팔십 정도 완성을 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팔십 정도 퍼센트가 완성이 돼야 자막이나 피피티 자료 뭐 이런 것들을 완성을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아직까지 설교가 안 됐어. 그럼 자막도 못 만들어, 피피티도 못 만들고, 그렇잖아요. 예배 순서지도 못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목요일에 이미 완성이 돼야 돼. 무조건 완성이 돼야 돼. 그리고 결론이 나와야 돼요. 결론이 나와야 찬양과 찬송이 선택이 가능하잖아요. 이게 너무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목요일에 주보를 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주보를 다듬으면서 팔십 퍼센트 설교를 완성하고 찬송과 찬양, 피피티, 뭐 자료 이런 것들을 예배 준비에 올인을 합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어, 설교 준비와 예배 준비를 해요. 물론 외부 일정이 있으면 나갔다 오고 하긴 한데, 만약에 외부 일정이 없다 그러면 오는 주일 모든 준비에 하루를 쏟습니다. 그럼 이제 설교 준비는 어떻게 하느냐? 본본 결서제예요. 본문 선택, 그 다음에 본론, 결론, 서론, 마지막에 제목. 이때 제목을 확정을 구십 퍼센트 정도 되는 제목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거의 확정될 만한 제목으로 만들고, 그리고 예배 시작 찬양을 선곡합니다. 이미 제목을 만들었고 결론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찬양은 선곡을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악보와 자막 같은 걸 찾아가지고 이제 설교와 한 파일로 만들어주죠. 그리고 이때 목요일에 주보에 들어갈 구역 공과 혹은 성도들이 볼 수 있는 설교 자료, 그 다음에 설교 요약 같은 것을 파일로 만들어서 사무실에 주거나 혹은 본인이 직접 주보에 만들 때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보통 하면 이제 예배 준비가 팔십 퍼센트 정도 되죠. 그러니까 금요일, 금요일 같은 경우는 금요 기도회 인도가 있거나 찬양이 있으면 한낮을 그것만 준비를 해요. 근데 그것이 없는 경우에 이제 주일 예배 준비를 계속 이어나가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때 제목을 확정 짓습니다. 보통 금요일날 확정을 해요. 그리고 예배 후 찬송을 그때 선곡합니다. 여러분, 설교 준비할 때 가장 어려운 부분이 뭐냐면 서론과 제목이 제일 어렵거든요. 그리고 예배 준비 중에 가장 어려운 부분은 설교 후에 찬송 선곡이 가장 어려워요. 여러분 이제 이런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뭐 매주마다 은혜로운 설교는 아니잖아요. 솔직하게 목사님들이 뭐 예수님도 아니고 뭐 홈런을 못 때릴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간혹 진짜 와 너무 은혜스러운 설교를 들었어. 와 진짜 우리 목사님 진짜 최고야 라고 감탄을 했단 말이지. 그렇게 은혜를 받았는데 주중에 잘 생각이 안 나. <laughs> 그 이유가 뭐냐면 설교와 찬송이 잘 안 맞기 때문에. 그런데 설교는 평범하고 평타를 쳤어. 근데 막 한 주간 동안 생각이 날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그 설교와 찬송까지가 그냥 그 은혜의 한 줄기로 잘 이어졌을 때. 그래서 목사들은요, 설교 준비를 다 끝내고 나면 이제 그때부터 스트레스야. 뭐냐면 그 다음 찬송을 뭐 하느냐, 이게 엄청 스트레스거든요. 하루 종일 찬송 선곡에만 매달릴 때가 있어요. 여러분, 김남준 목사님이라고 유명하신 목사님 있잖아요. 그분은 진짜 찬송 선곡에 목숨을 걸거든요. 여러분, 이제 제가 신대원 시절에 이 김남준 목사님한테 배워가지고 지금까지 하고 있는 게 있어요. 저도 김남준 목사님하고 똑같이 하는 거야. 근데 가끔씩 보면 딱 설교를 준비하는데 막 찬송이 떠올라. 그거면 너무 감사하지. 근데 그게 안 떠오를 때는 어떻게 하냐면 찬송가 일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모든 가사를 다 읽어요. 소리내서. 예, 소리내서 다 읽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다 읽어요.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야. 다 읽어. 다 읽어가지고 설교에 가장 적합한 찬송이라고 생각되는 가사를 뭐 이 절에 있으면 이 절, 삼 절에 있으면 다 체크를 해요. 몇 장 몇 장만 다, 다 체크해놔. 체크해놓고 이걸 다 불러봐. 그리고 몇 번을 불러보고 성도들이 잘 따라 하겠다라고 생각하고 이 설교를 끝나고 성도들이 이것을 불렀을 때 설교를, 설교를 잘 기억하겠다라고 생각되는 찬송을 고르는 거죠. 아, 근데 이 경우에 진짜 예배와 설교와 찬양이 딱 맞아떨어지잖아. 그러면 정말 놀라운 은혜의 경험을 하게 되죠. 근데 가끔씩 보면 찬송을 육백 장까지 다 읽었는데 없어. 이 설교의 흐름과 핀트와 안 맞아, 아무것도. 그러면 이제 보통은 어떻게 합니까? 찬양 중에 이제 고르죠. 찬양 중에 고르는데 사실 찬양은 한 절이잖아요. 그러니까 설교 전체를 녹아내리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아예 제가 작사 작곡을 해서 부를 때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성도들한테도 이 노래가 새로운 곡이잖아요. 왜냐하면 금요일날 곡을 만들어가지고 나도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예배 시작 찬양할 때 계속 불러가지고 인지를 시킨 후에 설교 후에 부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금요일은 제목과 찬송 정하는데 거의 많은 시간을 써요. 그리고 그 외에 주보를 이제 만들고 교회 교육 자료를 만드는데 시간을 많이 쓴다. 자, 토요일. 자, 주보를 확정합니다. 설교를 프린트해서 이제 계속 읽고 수정을 해요. 소리내서 읽어야 됩니다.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열 번에서 서른 번 정도 그렇게 수정을 합니다. 특히 자신이 없는 주일이 있어요. 목사들도. <laughs> 그럴 때는 소리를 내서 열심히 읽고 수정을 해야 됩니다. 미친 듯이 해야 돼요. 오후에는 뭐 하느냐 하면 성도들과 나가서 전도를 하거나 뭐 청소하거나 식사 준비하거나 장보기 하거나 운전하거나 뭐 이런 거 교회 외적인 준비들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토요일은 점심 먹고 밤 열 시 정도까지는 컴퓨터 앞에 앉아 있을 시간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밤 열 시가 되잖아요. 그러면 찬양 선곡을 하고 피피티 완성 다 하고 파일을 교회 방송실로 보내는 거죠. 완벽하게 해서 보낼 때 이 시간에 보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무조건 토요일 오전에 방송실로 보내줘야 돼요. 저희 교회 같은 경우는 제가 혼자 다 하니까 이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주일 뭐 합니까? 새벽기도 있는 경우 새벽기도 마치고 교회 불 냉난방, 방송, 음향 뭐 이런 것들 다 켜고 찬양팀 악기 준비 다 하고 해서 예배 준비를 해야 되죠. 저는 제 혼자 하니까 어쨌든 제가 다 혼자서 다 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성도들이 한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쯤에 오거든요. 그러면 여덟 시부터 이제 커피를 내려야 됩니다. 삼 리터 정도 드립으로 내려야 되니까 시간이 꽤 걸려요. 대용량 한 네 서버 정도 내립니다. 그리고 제가 먼저 미리 주방 정리와 청소를 하고 화장실 정리 같은 걸 해요. 그러니까 그때 되면 이제 주방 섬기는 분들이 오시는데, 만약에 평상시에 한 세 명 왔는데 두 명밖에 안 와. <laughs> 그러면 그 빠지신 분이 있으면 제가 칼질하고 설거지하고 한 열 시 정도까지는 도와줘요. 그리고 한 열 시 정도 되면 또 운전을 해서 나갑니다. 만약에 운전을 도와주는 집사님이 오시면 그분이 가실 경우도 있는데, 이제 없으면 제가 운전해서 사람들을 태워서 옵니다. 그리고 열 시 삼십 분 정도에 오면 한 십오 분 정도 혼자서 찬양 연습을 하고 사십오 분부터 찬양을 시작해서 예배를 마치죠. 오전 예배를 마칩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주방에 가서 저는 점심 준비를 합니다. 점심 식사를 마치면 주방 정리와 청소, 설거지 중 하나를 보통 하고 커피를 계속 내리면서 이제 한 시간 동안 섬긴 분들이 좀 쉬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오후 두 시부터 한 시간 전체 성경 공부를 인도를 합니다. 그리고 세 시부터 찬양 인도를 하고 오후 예배를 인도를 해요. 그리고 네 시부터는 저희 교회는 온 교회 성도들이 다 같이 어린아이들과 함께 교회 청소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삼십 분부터는 제자 훈련을 하고요. 그리고 일곱 시쯤에 간단히 저녁을 먹고 여덟 시에 재정부가 정리된 거 검토하고 보고서 기록을 해놓고 주일학교 및 보고서 정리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파일화 시켜가지고 주일 사역을 완벽하게 마칩니다. 그리고 아홉 시부터 뭐 하느냐? 제일 처음 했던 거 기억납니까? 이 사 주 전에 준비했던 그 설교 연구된 것을 한번 읽는 거죠. 예. 그리고 월요일에는 또 이 사 주 후에 해야 할 설교를 준비를 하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들어보셨지만 뭐 하나 뺄 게 없어요. 이 중간에 쉬는 시간이 있을 경우에 제가 앞에 있던 그 목사가 왜 바쁜가 하는 그 사역들이 들어가는 것이고, 그 사역하고 나서 남는 시간이 간혹 있잖아요. 그러면 개인적으로 뭐 일정을 본다든지 뭐 가족을 돌본다든지 아이들 태우러 간다든지 뭐 이런 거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들은 바빠요. 가만히 앉아 있어도 바쁩니다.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맨날 뭐 하느냐 이런 소리 하시는데 뭐 그럴 수 있어요. 모르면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이게 루틴이다. 이 예배 준비하는 것만 한 주간 동안 이런 시간을 씁니다. 저는 매주 이렇게 해왔어요. 제가 부목사 시절에도 거의 이렇게 해왔어요. 제가 부목사 시절에는 하루에 세 시간 이상 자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요. 이게 조금 뻥이 심하다 싶으면 한 네 시간? <laughs> 거의 안 잤어요. 집에 가서 자본 적도 거의 없고 교회에서 늘 잤고. 아, 그 증인들이 많습니다. 예, 뭐 거짓말 같으면 저랑 같이 사역했던 사람들한테 물어보시면 돼요. 근데 그게 목사 인생인데 뭐 알아달라는 건 아닙니다. 근데 못 알아주는 거는 괜찮은데 아무것도 안 한다고 맨날 욕하니까. 그리고 맨날 예배 준비 안 한대, 설교 준비 안 하고. 대부분 목사님들이 이렇게 살아요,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가 안 좋을 수도 있다. 그거는 재능이다, 재능. 여기서부터는 재능의 영역이다. 그래서 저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설교는 십 퍼센트의 노력과 구십 퍼센트의 재능이에요. 근데 문제는 십 퍼센트가 이거라는 거지. <laughs> 내가 오늘 이야기한 이게 십 퍼센트야.
근데 구십 퍼센트는 재능이거든. 어쩔 수 없어요. 언어 능력은 재능입니다. 대신에 열심히 준비하고는 있다. 너무 목사님들 좀 닥달하지 마시고 예배 준비 이만큼 하니까 아, 준비 안 하고 하는 건 아니다. 요 정도 이해만 해주면 된다. 오늘 이 영상의 목적은 요것만 이해해도 이 영상은 잘 남기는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알렐루야!